안녕하세요. 꽃차사랑방입니다. 아, 오늘은 부처꽃으로 한번 꽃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부처꽃은 한 유월부터 팔월까지 계속 피어나는 꽃인데, 음, 좀 습지, 약간 좀 물기가 많은 곳에, 좀 양지 바른 곳에서 이렇게 좀 잘 피어나고 잘 자라는 그런 어, 식물입니다. 음, 전초를 다 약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효능이 좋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버릴 게 하나 없습니다. 뿌리부터 꽃, 잎, 뭐 줄기까지. 그래서 이 줄기도 다 그대로 쓸 겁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다 음, 깨끗이 세척을 했고요. 아쿠. 네, 요 부처꽃 요거 다 손질했고요. 아, 한번 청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물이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 어, 팬 안에 물 붓고 소금 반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찜기에 면부 올리고 꽃 올려서 청제를 해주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청제할 겁니다. 네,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온도 완전히 내리겠습니다.
뜨거우니까 꼭 장갑을 끼고 요걸 좀 작업을 해 주십시오. 빨리 좀 식혀주겠습니다. 이렇게 털어가면서 빨리 식혀줍니다. 이렇게 식힌 후에 다 열기가 다 식으면은 어, 한나절, 한나절을 그늘에 그대로 두겠습니다. 네, 부처꽃 이거 칭지하고 한나절 그 수분을 거의 날렸습니다. 수분 날리고 어, 한지 두 장 깔고요. 그 위에 올리고 온도는 F점에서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이 상태로 음, 한 이십 분 덮고 삼십 분 음, 또 식힘하고 계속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오 분마다 한 번씩 이렇게 교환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게 꽃잎만 따서 했으면은 뭐 짧은 시간에 이게 다 득금되는데, 이런 줄기를 같이 했기 때문에 이 줄기가 완전 수분이 없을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한지를 두 장 깔긴 했지만은 그래도 일 단 가까이 올렸기 때문에 꽃이, 작은 꽃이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소 뭐 삼 분, 삼 분, 사, 삼 분에서 오 분 사이에 교환 한 번씩 해주고, 그리고 이십 분 지나서 어, 내려서 식히고 계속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이십 분 지났고요. 온도 내리고 한번 식혀주겠습니다. 이게 그 열이 닿으면서 꽃은 색이 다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또 색은 진해졌어요. 근데 음, 꽃이 줄어들면서 꽃은 잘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이 상태로 내려서 한 삼십 분 식혀주고 다시 덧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삼십 분 식혔고요. 어, 지금 다시 한번 온도 좀 올리고, 어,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어, 꽃 한 번 더 덮겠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꽃, 꽃잎, 꽃잎만 했으면은, 꽃만 했으면은 그냥 이렇게 뭐 바로 직화로 해도 되는데, 이건 좀 줄기 때문에 꽃이 자꾸 떨어져요. 떨어져서, 어, 직화로 하지 못하고, 음, 이렇게 한지 위에서 깔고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한 이십 분 또 덮어줄 건데, 한, 한 삼 분마다, 삼, 사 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온도가 꽤 높은 온도거든요. 이렇게 교반 좀 해주시면 되고요. 예, 이 부처꽃은 그, 예, 그, 그 성분이 이제 뭐 보톡, 보톡스 효과를 이제 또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린 그 물, 물 화장수로 쓰기도 하고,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특히 잎에 그런 성분이 많다는데, 냉장고에 보관해서 이거 미스트, 미스트를 이렇게 얼굴에 뿌리면은 주름도 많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음, 효능도 좋고 성분도 좋고요. 그리고 이게 부처꽃, 이름이 부처꽃이, 예, 꽃으로 붙여진 그 유래가 있는데 그게 참 재미있어요. 어, 어, 옛날에, 뭐 옛날 이야기입니다. 어, 아주 불심이 깊은 불자가 이제 부처님께 연꽃을, 연꽃을 이제 바치려고, 이제 공양이라고 하죠. 바치려고 연못에 갔는데, 연못에 물이 너무 깊어서 연꽃을 따지를 못하고 그냥 울고 있는데, 또 백발의 하얀 또 노인이 나타났답니다. <laughs> 그래서 왜 울고 있느냐, 그래서 그 사정을 이야기했더니, 그럼 연못가에 있는 이 꽃을 갖다 바쳐라 그러면서 그 꽃을 가르쳐 주더래요. 그래서 아, 그 불자가 이 꽃을 가지고 부처님께 바쳤, 바쳤다 해서 이 꽃 이름이 부처꽃이라고 붙여졌답니다. 그게 바로 <laughs> 이 꽃입니다. 이런 꽃 이름에 대한 그런 뭐 저거 이야기들이 참 재미있게 많이 좀 엮어져 있어요. 어, 자귀나무, 그거는 잠잔 뭐 시간을 귀신같이 알아마신다 해서 자귀나무라 그러고 하던 그런 재미있는 그런 뭐 전설 따라 삼천리가 있습니다. 예, 이거 한 이십 분 이 상태로 덮을 거고요. 예, 교관 타니까 좀 자주 좀 해주십시오. 네, 지금 아홉 번째 지금 덮음입니다. 아, 이십 분 덮고 삼십 분 식힘을 지금 아홉 번째 합니다. 이제 거의 다 이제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줄기 하나 자꾸 부러뜨리면은 톡 부러집니다. 예, 그럼 마지막 그 덮음은 한지 한 장 올렸습니다. 한 장 빼고요. 그리고 일 단으로 올리고 이렇게 한번 덮어주게, 고온으로 한번 덮어주겠습니다. 오 분만 이렇게 덮겠습니다.
네, 닦음 다 끝났고요. 어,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예, 찐, 음, 찜기 위에 팬 위에 찜기 올리고요. 찜기 위에 요 면보, 요, 요 광목입니다. 약간 도톰한 광목 올리고 그 위에 꽃 올리고요. 뚜껑을 덮고 뚜껑을 잘 같이 이렇게 덮어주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일 단부터 어, 수분 확인 시작하겠습니다. 일 단에서 어, 팬 뚜껑이 뜨거워지고 한 일 분 정도 더 기다려서 어, 여기 유리에 김서림이 없으면은 이 단으로 올리도록 합니다. 네, 일 단에도 김서림이 있어서 좀 닦아내겠습니다. 일 단에서 더 이상 김서림이 없습니다. 이 단으로 올리겠습니다. 이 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습니다. 마지막 삼 단까지 올립니다. 가끔씩 삼 단 고온에서 김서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뭐 꽃잎 뭐 한두 개의 수분 있더라도 김서림이 있거든요. 그거까지 싹 제거해 주셔야 나중에 병에 담았을 때 아, 안에서 곰팡이가 안 핍니다. 수분을 아주 영 퍼센트로 싹 날려주셔야 됩니다. 네, 삼 단에서도 더 이상 김서림이 없습니다. 어, 온도 일단 내리고요. 완전히 내리고 팬이 식으면은 F점으로 올리고 향 가두기 잠재우기입니다. 이것도 두 시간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처꽃 잠재우기 마치고 어, 한번 우려봤는데요. 음, 색깔이 좀 진한, 아주 맑은 투명한 황, 맑은 황토색, 황토색이라 그래야 되나? 예, 그런 색깔로 지금 우러나고 있습니다. 맛은 좀 특별한 좀 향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뭐 꽃차나 그런 거하고는 약간 좀, 좀 다릅니다. 특이한 좀 향이 있고 약간 색다른 맛이 있습니다. 한번 가까운 그 야외로 나가셔서 채취하셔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